지금 이더리움은 정직하게 어, 이전 고점을 한번 찔러주는 듯 하다가 쉬어가면서 갑자기 고개를 드는, 다시 고점을 갱신하는 움직임이 언제든지 나올 수 있다, 이더리움. 근데 그때 레벨, 즉 광기 레벨로 포착될 때는 이더리움이 이티에이치가 새로운 고점, 어, 새로운 시대, 유, 어, 새로운 시대로 도약할 때다. 아시겠죠? 그때 안녕하세요, 코북입니다. 네, 코부기 가족분들 어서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자, 그렇다면 시장 움직임 오늘 정말 중요한 부분부터, 때라면 시즌 종료의 가능성이 주어진다라는 부분, 시즌 종료에 대해서도 오늘 좀 알아볼 거니까 아, 방송 되도록이면 끝까지 시청을 하시기 바랍니다. 노란색 선, 이 구간은 언제든지 이탈될 수 있는 구간. 근데 정말 중요한 게 아, 말씀을 드렸던 노란 색깔은 수시로 이탈된다 했습니다. 그 말은 조정이 나와도 노란 색깔 아래로 내려가는 건 건강한 조정이다, 상승장에서는. 이 말씀을 계속 강조 드려왔는데 아래 보라색 선 여기서 딱 걸렸습니다. 그죠? 어, 차트를 모르고 하셔도 우리가 지금 아주 쉽게 설명드리니까 한번 보시면 보라 색깔 위에 어, 지금 가격대 현재 캔들 일봉이 걸쳐졌습니다. 그죠? 지지가 나왔다는 건데 이 보라색 구간은 정말 중요하다. 이 구간은 되도록이면 이탈되지 않는 게 좋다. 왜냐면 이 보라 색깔마저 어느 정도 휩소성이라고 해서 단기적으로 폴속 주저앉았다가 올라오는 건 괜찮습니다. 휩소. 그걸 우리가 휩소라고 하는데 코린이 분들께서도 좀 유입이 되셨을 수도 있으니까 아주 쉽게 설명을 드리는 부분. 왜냐면 이전 시즌부터 놓고 봤을 때 꽤나 깊은 하락은 보라색을 깨고 내려왔다는 거예요. 이거는 뇌피셜이 아니라 지난 역사, 과거 데이터들이 수시로 증명을 해준, 이건 우리가 지어내는 말이 아니라 아주 중요한 구간이다. 보시면은 보라색깔 선을 보면 되겠죠. 그죠? 차트 몰라도. 그래서 비트코인 가격대 차트를 노란색으로 우리가 표기를 해보면 보라색깔 선을 이탈 안 하죠. 이때가 어, 이십일 년도 불장이었다. 음, 일월, 이월, 삼월, 사월, 그죠? 근데 한번 이탈이 됩니다. 이때 악재가 나오면서 그때 우리 방송 꾸준히 보신 분들 제주도 어, 긴급 라이브 야외 방송을 했을 때 그때 구독자분들께서도 시청자분들께서도 한 열대 분이 찾아오셨어요. 야외에서 그때 방송을 했습니다. 그때 야외 방송 보신 분들 기억이 새록새록 나실 텐데 벌써 사 년이라는 시간이 흘렀네요. 벌써. 그죠?
어, 그때가 이때였고, 음, 시장이 다시 반등이 나왔죠. 이때 반등 나온 범위 구간을 놓고 봤을 때 노란색 이탈되고, 그죠? 보라색마저도 이탈되고, 정말 중요한 구간, 음, 빨간 색깔을 딛고 반등이 나왔는데 보라 색깔이 이번에는 딛는 구간이 아니라 저항 구간으로 바뀌었죠. 여기서. 그죠? 저항. 그리고 다시 빠질 때는 빨간색마저 이탈됐죠. 그죠? 어, 여기 빨간색 뚫고 내려오죠. 음, 이때가 석가빔, 이제 비트코인 시즌 역사상 봤을 때 아, top five 안에 드는 비트코인이 반토막 났을 때, 아, 이십일 년 오월달. 그죠? 벌써 사 년 전이라니 이런 말씀들 나오죠. 시간이 정말 빠르다. 그렇다면 이번에도 이건 이전 시즌 십칠 년도도 동일합니다. 그래서 보라색을 되도록 이탈을 안 해야 되고, 보라색마저도 만약에 이탈한다면 빨간 색깔은 그래도, 어, 충분히 한번 좀 바운스가 나올 수 있는 구간이다. 자, 그렇다면 보라 색깔 이번에 이탈됐다 안 됐다? 같이 아까 봤죠? 보라 색깔 이탈 안 됐다. 여기서 한번 받쳐준다는 게 지지가 나오고, 어, 비트코인 지지 나오면서 이더 그리고 반등 나오고 있고, 그 밖에 솔라나 또 체인링크, 어, 기타 이런 메이저급 코인들이 반등이 좀 빠르게 나오고 있다. 그죠? 이 구간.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눈여겨볼 수 있는 게 노란색은 수시로 이탈된다. 오케이. 어, 눈여겨볼 수 있는 게 노란색은 수시로 이탈이 됐고, 여기서 이제 반등이 나온다 라고 했을 때 오늘 공식 텔레그램, 무료 공식 텔레그램 입장해 계신 분들 우리 다 말씀을 드렸던 부분 어떤 걸까? 그래서 공식 텔레그램은 고정 댓글, 어, 입장 링크를 남겨주시니까 꼭 보셔라. 이때 드렸던 말씀 오늘, 그죠? 오후에 오후 세 시 방송 외쪽으로도 브리핑이 나가니까 무료입니다. 무료 공식 텔레그램. 그죠? 시장 회복은 되고 있으나 비트코인 되도록 빠른 시일 내로 다시 노란색 선 그리고 전고점 탈환이 나와줘야 합니다. 그래야 이더리움도 기타 알트코인 메이저뿐만 아니라 알트코인들에게 다시 그 수급이 쏠릴 수 있다. 음. 그래서 노란색 선은 아직 여긴데 아직 노란색 선까지 못 올라왔고, 그죠? 나와야 되는 게 어떻게 나와야 된다? 노란색 다시 돌파하고 그리고 빠진다 하더라도 지지를 해주면서, 어, 이런 식으로 다시 고점 갱신을 해줘야 된다. 만약에 그렇다면 비트코인이 추가적인 낙폭이 펼쳐진다면 어떻게 펼쳐질 수 있을까? 우리가 이 부분도 냉철하게 투자함에 있어서 어느 정도 알고 얻어맞으면 아프지가 않다. 그죠? 어, 여기서 반등이 나오는 척 하다가 아래 빨간색 선, 여기서는 바운스가 나올 수 있는 구간이다. 많이 빠진다더라도, 그죠? 어, 빨간색, 빨간색 구간은 금액대로 일억 오천백만 원, 어, 일억 오천백만 원 기억을 해두셔라. 일억, 어, 오천백.
일백만 원. 어제 그래서 우리가 보라색 선 말씀드렸던 그 금액 비공개 라이브 방송에서 구독 눌러두신 분들은 다 참여를 하셨습니다. 그죠? 일억 오천칠백 이 구간에서 지지 반등 여부 나올 수 있다. 그래서 이제 반등이 나왔고 앞으로가 중요하다. 지금 이 정도 가지고 우리가 아 다시 시장이 회복되고 있구나. 회복되면 좋은데 빠른 시일 내에 회복을 해야 된다. 그게 상승장이다. 아시겠죠? 빠른 시일 내에. 지금 시장 그래도 괜찮다. 밑에 빨간 색깔 구간도 충분히 받쳐줄 수 있는 구간이고, 그래서 지금은 전형적으로 여전히 불장이 맞습니다. 불장이 맞고 해외 기준으로 놓고 봤을 때도 데이터 로그로 변형을 했을 때 아, 깔끔하게 한번 놓고 보면 우리가 사월 달부터 보게 된댔습니다. 그죠? 이게 벚꽃 시즌, 어, 벚꽃 시즌이었고, 그리고 여름에 출컹인다 하더라도 핫서머다. 그죠? 여기까지 왔다. 음. 그리고 이제 소폭 조정 나왔고, 큰 틀에서 봤을 때 지금 비트코인 시장, 어, 고점을 향해서 지금 전형적으로 어때요? 저점 높이고 있고, 어, 마지막 이제 조정 끝나면 엔딩에 대한 그 시그널을 보고 있다. 이걸 이 패턴은 언제부터 보고 있다? 어, 사월 달, 지난 사월 달부터 계속 보고 있던 대로 시장은 지금 흘러가고 있을 뿐이다. 뒷각을 놓고 봤을 때도 그죠? 계속 지금 이대로 가고 있다. 그래서 마지막 파동을 남겨뒀다는 거지 지금. 음, 어느 정도 조정이 나온다 하더라도 조정이 나온다 하더라도 이전에 지지되는 구간들이 백십이 케이, 백구 케이 이런 구간들, 어, 충분히 이제 라스트 마지막 피날레, 음, 아직 이게 남았다고 본다. 그래서 이 조정의 범위는 언제든지 세력들 마음이기 때문에 언제든지 또 분위기가 백팔십 도 바뀔 수 있는 아주 고각으로 끌어올리는 마지막 피날레 파동이, 어, 남았다고 본다. 그래서 여기서는 사람들이 어떤 반응을 한다? 아, 이제 리스크 관리해야지 라는 생각을 할까? 아니랬죠. 어떤 반응을 보인다? 아니, 어떻게 지금 이제 끝난다고 그래? 왜? 왜 고점에서 팔고 나오기가 힘들까? 그거 지금 바로 알아봅니다. 지금 오신 분들도 이번 시즌에 돈 많이 벌어야 되겠다, 많이 벌고 싶다 하시는 분들만 좋아요 한번 우리가 올려봅시다. 좋아요 영창차. 고점에서 왜 많이들 못 빠져나오냐면, 어, 사람들이 고점에서 막 악재가 터질 것 같죠. 고점에서는 호재가 되려 나온다. 어, 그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대호재가 나온다. 그래서 많이들 좀 실패를 한다는 거죠. 어, 실패를 한다. 이십일 년 사월 달에도 있었죠. 사월 달에 어떤 게 있었을까? 선물 이티에프 말고 코인베이스, 나스닥 아이피오 직상장도 있었고, 아까 전에 그게 우리가 설명드렸던 그때가 언제냐면, 어, 사월 십일일 정확하게 우리 아직 기억하고 있습니다. 어, 요때다, 요때. 요때라는 거죠. 가지고 그 다음에 어, 이티에프 선물 십칠 년도는 어떻게 됐다? 어, 씨엠이 선물. 공통점이 뭐예요? 악재가 아니라 아주 좋은 그럴싸한 이제 이런 움직임이 나온다는 거지. 이때도 십칠 년도도 말도 안 되는 것 같아도 십칠 년도도 비트코인 일억 간다고 했고 이십일 년도도 많은 이들이 일억 간다고 했고, 어, 이번에는 이런 소식이 될 수 있다. 국가, 정부 또는 미국이 될 수도 있고 각국의 정부에서 그런 주요 국가들이 어, 우리나라가 포함될 수도 있겠고 우리나라보다 더욱더 파급력 큰 미국이 이런 역할을 할 수도 있고, 그리고 중앙은행 연준이 될 수도 있고, 그죠? 비트코인을 매입한다. 또는 미국 재무부, 재무부에서 자산으로 인식하면서 비트코인을 매입할 것이다. 매입했다. 어, 또는 매입할 것이다. 이런 식으로 나올 수도 있고. 그러니까 매 시즌 고점은 호재로 장식된다. 그러니까 뭐다? 사람들이 나오지 못한다. 왜? 세력들은 고점에서 물량을 넘겨야 되기 때문에 어, 개인들에게 아주 달콤한 소스를 뿌리고서 시즌이 종료된다. 음, 아시겠죠? 그래서 우리가 모두가 좋다 좋다 할 때는 더욱더 경계를 해야 되고, 지금처럼 모두가 알트코인 쓰레기다, 이더리움도 얼마 전까지 욕하다가 와 이더리움 지금 뭐 비트마인이 어쩌고 저쩌고 다 그러죠. 그죠? 그러니까 어때요? 더욱더 또 투자가 힘들고 변동성도 커지고 모두가 환희할 때는 조심하고 경계해야 될 때고, 어, 모두가 관심 없고 욕하고 갈피하고, 어, 완전히 그냥 거들떠도 안 볼 때 그때는 기회다. 아, 지금 알트코인들이 전형적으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아시겠죠? 이 부분 정말 중요하다. 나중에 되면은 이게 정확하게 나와도 귀에 들리지 않을 겁니다. 아, 그래서 이 부분은 뭐 캡처를 하시던 메모를 하시던 포스트잇 이런데 내 책상 또는 뭐 화장실, 심지어 어, 방문, 내 방문 앞, 아, 이런 데 붙여두셔라. 수시로 보시고, 음, 모두가 호재로 떠들 때 그때는 매력적인 구간이 아니라 고점이다 라는 것을 뭐 컴퓨터 모니터가 될 수도 있고, 심지어 우리 가족분들께서는 지금 뭐 중요한 투자 기법 노하우 그런 거 있죠. 방송에서 나간 거 이런 분들도 계시다. 운전할 땐 다소 위험할 수 있는데, 어, 자동차 대시보드라 그러죠. 어, 핸들 위쪽에 그런 데다가 전화번호가 적혀 있어야 되는데, 어, 투자 철학 이런 것도 적어두시고, 또 머리맡에, 침대 머리맡에 방문 이런 데 막 적어두신 분들 정말 많다. 어, 사람인지라 금방 망각하기 때문이겠죠. 그죠? 신법을 계속 관련을 하셔야 된다. 자, 그렇다면 큰 틀을 한번 또 추가적으로 계속 봅니다. 자, 우리가 광기 이거 설명을 드렸었죠. 어떤 부분일까? 지금 이더리움은 정직하게, 어, 이전 고점을 한번 찔러주는 듯 하다가 쉬어가면서 갑자기 고개를 드는, 다시 고점을 갱신하는 움직임이 언제든지 나올 수 있다. 이더리움. 근데 그때 레벨, 즉 광기 레벨로 포착될 때는 이더리움이 이티에이치가 새로운 고점, 어, 새로운 시대, new, 어, 새로운 시대로 도약할 때다.
아시겠죠? 그때 모든 알트코인들이 동시다발적으로 준비 시작! 이게 아니랬습니다. 아, 먼저 튀는 애들도 있을 것이고, 그게 이제 우리 가족분들 포트에 비중이 좀 많이 들어가 있는 코인에서 먼저 터져주면 좀 thank you한데, 그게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좀 뜻대로 안 되죠. 인생 자체가. 비중이 낮은 게 먼저 튈 수도 있고 아무도 모른다. 또 어, 비중이 많은 게 먼저 튀면 좋은데 그런 분들도 실제로 계실 것이고, 그게 이제 이더리움이 최고점을 갱신했을 때부터 그 누구도 최고점, 어, 끝을 알지는 못하는데, 최정상을 알지는 못하는데 이전 최고점을 새로운 시대로 이제 갱신을 해나가면서 고점 돌파를 갱신하고 이어나갈 때, 그때 이제 아, 우리가 기다리던 환기장이 시작된다.